네, 안녕하세요. Dang Deri입니다. 오늘은 뉴질랜드 회사에서 흔히 있는 일들을 한번 전지적 개발자 시점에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실 어느 나라 회사나 뭐 한국 회사든 뉴질랜드 회사든 호주 회사든 일본 회사든 어느 나라에 가서도 다 있는 사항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특별하게 여러분들에게 와닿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공통적인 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질랜드 회사에서 일할 때, 뉴질랜드 회사에서 처음 입사했을 때 볼 수 있는 일들 어떤 게 있나요? 첫 번째, 접근 권한입니다. 액세스라고 하고요. 접근 권한이 왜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처음에는 뭐 code repository가 될 수도 있고요. 클라우드 있겠죠. 클라우드의 어카운트가 만들어져 되잖아요. 요즘 회사들은 본인들의 그 서버, function들 모두 클라우드에 이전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클라우드 대표주자 에이더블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의 Azure 혹은 구글 클라우드가 있겠죠. 어, repository에 그 GitHub, 뭐 GitLab, 뭐 Bitbucket 뭐 등등등 있겠죠. 또 입사할 때 은근히 이거가 되게 늦게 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내 메신저 프로그램, 메신저 같은 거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Slack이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Teams가 있고 한국에서는 요즘 Sweet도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회사에는 다 프로젝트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project management tool, 이거 굉장히 늦게 줄 때가 있어요. 보통 저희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은 agile 방법론, 요즘에는 이제 Scrum 형식으로 많이 일들을 하잖아요. Scrum 형식이라 하면은 주기적으로 유저 스토리들을 체크하고 고객의 요구 사항이 바뀐다든지 할 때 쓰잖아요. Atlassian의 Jira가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Azure DevOps가 있고, 이 위에 네 개의 것들을 받았을 때 우리에게 맞는 permission이 필요하잖아요. permission이라 하면 read permission이 될 수가 있고 write permission이 될 수가 있고요. 뭐 다 될 수도 있고 그 뭐 디벨로퍼 그게 될 수도 있고요. administrator, 또 contributor가 있, 있겠고요. 이것도 은근히 잘못 설정해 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접근 권한 같은 경우는 약간 스타트업 같이 조그만 규모 있는 분들이라면 주변 개발자들 혹은 리드 개발 팀장님들이 이걸 주겠지만은 보통의 경우에는 아예 데브옵스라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것들 새로 입사하시는 분들에 맞게. 근데 이거를 잘 해주시지 않는 그런 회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입사해서 내가 직접 발로 뛰어서 내 밥그릇을 챙겨야 되는 그런 것들이 그런 진기한 풍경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입사한 사람이 어, 일을 하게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풍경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접근 권한은 보통은 입사했을 때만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 내가 개발자로서 필요한 도구들을 다 받았잖아요. 그리고 액세스도 다 해결됐고 그럼 개발할 일이 남았죠. 근데 개발하기 전에 개발을 뭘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뭘 해야 됩니까? 그러면 뭘 해야 되죠? 미팅을 하죠. 우리는 미팅을 합니다. 근데 그 미팅 중에서 또 특별하게 어떤 미팅이요?
인덕션 혹은 handover 미팅이 있어요. 그래서 인덕션은 누가 해줍니까? 보통은 development lead라는 사람이 하거나 개발 팀장이죠. Development lead는. 그리고 중급 개발자 이상이 하거나 이런 분들이 structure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죠. Language 뭐 쓰고 어, framework 뭐 쓰고 frontend 단의 framework git branching 어떻게 하는지 설명하고 어떻게 일하는지, 뭐 씨아이씨디가 혹시 있으면은 unit test가 있을 수 있고 code quality scanning 하는 것 있잖아요. SonarQube라는 scanning tool이 좀 뜨고 있죠. 파이프라인에서 코드의 standard와 잠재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버그 혹은 에러에 잡아주는 tool을 잘 씁니다. Product induction 하죠. Product introduction에서 뭐 합니까? What we sell. 회사가 뭐, 뭘 팔고 보통 개발자면은 소프트웨어 회사일 테니까 profit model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돈을 버는지, 예를 들어 유튜브라면은 subscription based가 될 수도 있 겠고요. 광고 ad가 될 수 있겠고요. 뭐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판다 그러면은 한 번에 지불하는 product를 어, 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도 설명하죠. 개발자 몇 명이고 뭐 테스트하는 사람 몇 명이고 business analyst가 있으면은 비에이가 몇 명이고 product owner, 뭐 P, product manager, 팀 구성원 보통 이렇게 있어요. 뭐 그렇게 미팅들이 여러 개가 많이 잡혀요. 진짜로 회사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들. 근데 이건 보통 입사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고요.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뉴질랜드 회사에서 흔히 있는 일들이 아니라 입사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네요. 주제를 바꿔버렸네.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흔히 있는, 나중에 <laughs> 입사 한 몇 개월 하고 적응했을 때 그때 한번 뉴질랜드 회사에서 흔히 있는 일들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그건 또 얘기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은 진짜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은근히 좀 시간 가는 사소하지만 중요한, 그러니까 내 업무와는 상관은 없지만 꽤나 중요한 일들 뭡니까? 회사의 소통은 거의 이메일입니다. 이메일로 어, 우리가 처음 입사했을 때 뭘 주고받습니까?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CEO introduction welcome 이메일을 받았어요. Welcome, Dang Deri. 우리는 uh, we are the organization of 몇 명이죠? 회사에 뭐 예를 들어 육백 명, six hundred people who are eager to change the way how people work by automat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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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대충 이런 식으로 CEO 이메일 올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받았어요. 대부분 다 그럴 거예요. 이메일로 그리고 트레이닝 모듈들이 옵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금융회사에 자기가 있다. 혹은 굉장히 special한 기업에 있다. 회사 기밀이 많은 약간 영업 비밀 같은 그게 많은 회사에 있다 하면은 기밀 유지 같은 거죠. 문서 document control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문서 작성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고 직원분들 등급에 따라서 어, 어느 문서를 열람할 수 있고 센시티브한 information이 될 수도 있죠.
특정한 뭐 particular audience가 있는 정보들이 있을 수 있겠죠. 트레이닝 모듈들에 또 회사면은 유저가 있잖아요. 그 유저의 프라이버시를 어떻게 또 지킬 건지, 개인정보 법을 어떻게 또 지킬 건지, 그걸 준수할 건지 가르쳐주는 그 모듈이 있고요. 개발자로서의 뭐 에티켓 같은 게 있죠. 막 뭐 물어볼 때 다가가서 어깨에 딱 치고 어 이거 나 이거 모르겠네, 이거 좀 알려줄래? 이렇게 하다기보다는 먼저 채팅 메신저로 보내고 그 사람이 답변을 하, 바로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뭐 바쁘니까 그 사람도 그렇게 먼저 뭐 질문을 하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뭐 구글링해서 안 되는 기술적인 질문이 있는데 내 팀장님에게 물어보기보다는 내 동료한테 먼저 물어본 기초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당연히 서로의 인권들을 중, 존중해주고 상대방의 취향도 존중해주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그런 모듈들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tons of meeting, meeting reservation. 진짜 말도 안 되는 양의 미팅이 잡혀 처음 입사하면은. 나중에 이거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 소프트웨어 업계는 agile로 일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뭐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은 agile 방법론, agile method를 사용합니다. Agile method에는 Scrum 그리고 Extreme Programming 등등 있는데 agile method에서는 Scrum을 씁니다. 그 Scrum 안에는 이제 sprint planning 그 미팅이 있고요. Backlog Refinement 라는 미팅이 있고요. 매일 아침 최대 십오 분마다 진행하는 stand-up 미팅이 있습니다. 당연히 어, technical session들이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뭐 team activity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잡히고요. 인덕션. 참고로 얘네들은 반복적으로 repetition이 있는 거예요. Agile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많이 쓰시니까 굉장히 익숙하실 거라 생각해요. Sprint retrospect. 이번에 sprint가 어땠는지 되돌아보는 시간. 이렇게 네 개 반복적으로 진행되고 나머지는 그때그때마다 진행되는 미팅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입사를 하게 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어떻나요? 한국 소프트웨어 회사에 입사했을 때 공통점이 좀 보이나요? 뉴질랜드 회사에 입사했을 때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사실 굉장히 이상적인 입사 경험은 이 접근 권한들이 입사하기도 전부터 다 미리 setup이 돼 있고 미팅들도 이미 첫날 day one에 이미 다 있으며 잡혀 있는 거죠. 왜냐하면 회사에서 우리 사내 이메일을 먼저 만들어 놓잖아요. 접근 권한도 만들어 놓을 수가 있고. 근데, 근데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입사한 첫 주에는 이런 액세스 미팅, 이메일 가지가지 오늘 그냥 생략한 부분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대략 저는 최소 일 주라고 생각을 해요. 일 주 안에 끝나면 다행이지만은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이 주가 넘길 수도 있어요. 그 이후도 넘길 수 있고. 다음번에는 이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겠네요. 과연 뉴질랜드에서 소프트웨어를 만든 회사는 구십구 퍼센트 프로젝트를 우리가 진행을 할 때 agile method를 채택하고 그 중에서 Scrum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개들을 우리가 activity를 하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추후 동영상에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